자기 왜 코골이야?
얼마나 골아?
이래. 오늘 진짜 뻥안치고 이랬어.
수영해서 피곤했나 봐.
그런가 봐.
미안.
응?
미안.
괜찮아.
수영해서 그래. 나 간만에 양껏 수영했어.
수영 한 10분 한 것 같은데.
하고 싶었는데 했어.
15층입니다. Going down.
Going down. 맞아, 로비라고 했어.
Mbai i bé i yéñi, kiki baso ba téé ba béñgege. Sôgôl a bé a yéñi, balal bé bon ba téé ni nye.
나 쌀국수 시켰고 여기도 이거 있어. Egg noodle. 얘도 별로 먹을 게 없나 봐. 와, 구름 진짜 멋있다.
음,
여기 view가 진짜 좋아.
View 좋고, 룸 컨디션 너무 좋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 나무랄 데 없어.
자기 얼굴 진짜 하얗다.
풀이 좀 더 투자해서 얼음풀, 애기풀 나눠서 줬으면 진짜 서울의 명소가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 근데 막 전신 보이는 유리벽으로 해서 몬드리안처럼 그런 풀을 만든 거는 사실 어른용인데 어른들이 거기 와서 인생샷을 찍기에는 아이들이 많이 놀고 있으니까
서울, 돌고래 고주파 소리가 너무 심했어.
아이들이 놀기에도 좋은 곳이거든. 카바나도 있고 해서 엄마들이.
그 애들도 놀아야 되지.
아, 애들도 가야, 아니, 여름에 어디 가. 애들 데리고 와서 여러 집 모여서 생일 파티 같은 거, 카바나에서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
옆에서 하고 있더만.
그러니까
<laughs>
이쪽에 뭐 없지?
잘 놀디 갑니디. 정리 깨끗한 거 보소. 이게 우리 와이프예요. 예. 결혼을 잘했습니다. Good, good 결혼. 사람이 많아. 너도 돼? 갑자기 비가 와. 여, 좋, 아. 밥 먹으러 왔나 봐.
대표님도 살짝 이름을 얘기하는 그 부분이 있었는데 <laughs> 그걸 다 캐치를 해서 이렇게 타임라인을 다 아시더라고요.
어때 그 여자분?
그 제가 저도 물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안 돼?
<laughs> 네네. 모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20대 때
내 취향은 얘가 오자마자 한 소리가 어제 그 여자분 다 아시던데요? 난 무슨 누구 어떤 여자 얘기하는지 항상 생각했는데 그분이었군요.
그니까요. 어제 밤이었거든요. 저 올리고 퇴근 늦게 아니요.
혜선이 진짜 연예인 다 됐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는 척 해줬어?
그럼요. 사진 찍으면 되냐고 하셔가지고. 근데 그 옆에 친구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아예 저희 모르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또 그렇게 됐구나.
<laughs> 그래서 그분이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되는데 제 앞에 할아버지 분이 계셨거든요.
제가 누구지?
근데 그분이 잘 못하셔가지고 알려드렸어요.
그 노인 공경하고 항상 여러 사람들이 보고 있어.
그분한테. 그분이 헤매시니까. 그래서 알려드렸는데 그 뒤에 그분이 와서 줄을 섰는데 끝나고 그 할아버지 분이 저한테 죄송하다고 계속 했어요. 제가 그걸 알려드렸으니까 그 부분만 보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게 아닌데? 그 부분부터 봤나? 어머.
저 안에 들어간다니까 쟤.
아니, 커졌는데요? 전에 있었는데.
우리 받았는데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는 창식이었습니다. <laughs> 창식이 성장 중이에요.
김장식.
저 들어간다니까. 저. 아유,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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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하는 건가요?
네.
네.
아, 대표님이세요?
네.
와, 대표님 진짜 멋있으시다. 아니, 케이크 대표님이, 아, 대표님 너무 멋있으시네요. 어떻게 되신 거예요? 정말 대표님이신 거예요?
네. 저는 그 한국에서 케이크 사업 총괄하고 있는 민경재라고 하고요.
갑자기? <laughs>
뭔가 자기소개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약간 그 압박감이.
저 정말 잘 탔습니다.
아, 네.
정말 잘 탔어요.
네, 너무 리뷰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반납하는 날이어가지고 대표님 직접 픽업 오셨습니다. 그러신 거예요? 타고 가시려고?
이제 제가 칼 타고 가고, 그리고 마카 한 대도 또 타고 와가지고, 한 분은 마카 타고 가고, 하나는 칼 타고 가고.
그런 거예요?
네네.
아, 저거구나.
네, 맞습니다.
저거 좀 봐도 돼요?
아, 그럼요.
와, 이것도 예쁘네. 우리가 여기가 지금 너무 개판이라 죄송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여기 지금 아마존이에요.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근데 대표님 너무 멋있으시네. 시계, 지금 개 야하네. 이분이 은근 야하시네. <laughs> 그래서 결혼을 하셨어요?
네, 이렇게 나요.
결혼하셨다고요?
네.
와, 이것도 이렇게 잘 신으시는 분 처음 봤네. 이거를 소화를 해버리네. 아, 얘를 보내야 되는구나. 와, 얘 진짜 너무 잘 탔는데 아쉽다.
이거 근데 진짜 몇 대 안 남았어요.
사라고요. <laughs> 너무 비싸요, 대표님.
이거 몇 대 안 남아서.
원래 파는 거보다 코오롱스 너무 많이 붙여서 판다.
아, 그거는 이제 모델별로 상황이 좀 다른데, 일단 저희도 이제 글로벌 가격에서 가지고 와서 이제 제품 가격을 형성을 시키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글로벌 가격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가 포함이 되지 않은 금액이에요.
<laughs> 아, 부가세가 액수가 크다 보니까 부가세가 크겠구나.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10%인데 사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25%까지도 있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globally 보시게 되면 새로운 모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케이크가 많이 좀 새로운 모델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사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많이 떨어졌고,
지금 말을 엄청 계속 하시네. <laughs> 엄청 준비를 많이 해오셨나 봅니다. 지디 같아 말하는 게. 양양 가서 한번 해보려고요.
아니 이게
한번 해보려고요.
약간 이 목 안쪽이 좀 닮은 것 같아요. 제가 말투가 약간 말투가 조금 네.
말투가.
인정했다.
아니 목 안쪽 여기.
뭔가 좀.
아, 케이크 대표님 목 안쪽 지디랑 닮았다 말해.
아니요.
그 되게 그 지디 흉내 한 번만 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또 새로운 모델을 빌려주신다는 거야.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마카 플렉스라고 하는 모델인데
갑자기 어필하고 계십니다. 어? 전화한다, 전화한다.
와, 대표님이시다 진짜.
와, 미쳤다 진짜. 개간지. 우리 지금 상황 설명 드리면은 우리가 다음 주 2, 3, 4일 날 제주도로 가는데 제주도에 이거를 보내주시겠다고. 제주도에 타고 댕기라고.
근데 진짜 가져가면 타시지 않을까요, 대표님?
완전 타지. 완타. 아줌마 파인애플 완타요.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능력이 진짜 5분도 안 되는데요?
거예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름이.
유바.
네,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37살인데 지금 코로나에서 케이크 대표하고 있고 투자회사 다니다가 아무튼 존나 엘리트였어. 지덕체를 다 오랜만에 저런 사람 보네.
그러니까요. 쿨하시죠, 진짜 쿨.
오, 찌디는 닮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렇게 생겨 먹었나 봐.
그러니까요.
그지?
지디가 아니고 왜 지디라고.
뭘 흉내내는 게 아니었어, 그지?
네, 맞아요. 그냥 닮으신.
너무 비슷하더라.
지디가 저분을 닮은 건가?
그런 거지. 나이가 저분이 더 많으니까. 갑자기 또 비 온다. 와, 오늘 진짜 레전드네. 갑자기 소나기 온다, 야. 창식아. 오, 완대. 나한테 오지 마라. 나한테 오지 마. BPR 왔네, 창식이. 그래. 거기 그 구멍에 들어가. 그래. 들어갔지? 와, 진짜 저기 산다고? 진짜 개소름이다.
저게 어떻게 생긴 거야?
와, 진짜 개소름이다.
그거를 중간 유통자 없이 자기들이 직접 바로 여기서 사서 바로 준다. 자기들 그런 거 같잖아요.
아니지. 근데
해야 할 꼰대 메종 키친.
넘겨봐. 괜찮아.
여기요?
홀퍼야.
네.
인스타 360 막대기.
이게 35만 원이야.
아, 로고랑 워낙 브랜드가 유명하니까.
네. 그냥 하나 보낸 것 같은데. 신사동에 이웍스 맞은편에 있는 거기서 팝업한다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게
이건 이지 건가 봐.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너무
이지가 집에 없어. 할머니 집에서 하루 더 자고 온대.
그냥 하나 보낸 것 같은데.